진돗개는 왜 우리가 좋아하느냐? 진실하기 때문에. 솔직해요. 내가 싫은 사람에겐 짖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꼬리를 쳐요. 주인이 5명이라도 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이에요. 꼬리치는 각도가 틀려요. 그러니까 항상 진실한 행동을 하지 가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진돗개 텔레비에 나와서 훈련이 잘 됐다, 아주 훈련을 잘하네, 그건 거의 80%가 잡종이에요. 순종 진돗개는 훈련시킬 필요가 없어요. 주인 말을 잘 들으니까. 나가서 남의 말을 안 들어요. 그럼 밥을 굶겨야 돼. 그래가지고 아주 말을 정도로 가르치는데 와선 또 말을 안 들어. 아주 고집이 세지만 그 허위 행동, 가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. 진돗개는 항상 그 표현이 진실해요. 그래서 우리가 한국 사람을 닮았다. 유교사상의 양반 문화 같다. 참 진돗개는 신사임당 같다. 쏜놈은 아주 김두한 같다. 어디 가도 꼬리를 내리지 않는구나 하는 것. 솔직한 행동, 돌격성, 그 다음에 수렵성, 그 다음에 깔끔한. 이 자리에 제가 개를 몇 마리 풀어놨지만 이 대변이 안 보이잖아요. 이 정도로 진돗개는 알아서 산에 가 누구 묵고 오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토종과 잡종과는 하는 행동이 하늘과 땅이에요. 그래서 그 물어보는 자체가 그 잡종 기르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거지. 예? 막 쇼도 잘하고 아무나 좋아하고 이 개가 머리를 써요. 막 삐지기도 하고 그래. 그런 것도 있는데 이 개가 항상 진돗개는 진실한 행동을 하더라 하는 걸 제가 봤어요. 진돗개는 우리나라는 지금 사료가 아주 좋아져서 사료들 잘 먹어요. 그런데 어려부터 먹던 걸 잘 먹겠죠. 진돗개를 관찰 기르다 보면은 건강하거나 몸이 약할 때가 있어. 아파서 밥을 안 먹어. 그럴 때는 모르는 사람들이 설렁탕이고 북어국을 끓여준단 말이야. 그것은 사람이 먹는 거지. 개는 날거를 좋아해요. 육회를 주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. 다 죽어가는 개를 내 손바닥에 육회를 얹어놓고 먹이면 억지로 받아 먹으면 사는 경우를 몇 번 내가 경험을 했어요. 그러니까 진돗개가 좋아하는 건 생고기, 날고기다. 진돗개도 늑대과거든. 그러니까 어딘가 야성이니까 그 날고기가 맛있는 거야. 삶은 걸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. 근데 계란은 잘 먹지만 물고기보다는 육질고기를 좋아하죠. 소나 돼지나 이런 거. 어떤 사람들은 닭고기를 잘 먹는다고 닭을 주는데 이 닭 이빨 양쪽 뼈에서 심장을 찌를 수 있는 가시가 있어요. 그리고 아주 날카로워요. 이 새뼈 같은 것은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돼지 뼈는 주되 소뼈는 딱딱해서 못 먹어요. 주면 안 돼요. 그냥 삼켜요. 삼키면은 탈이 나요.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소뼈, 닭뼈 뭐 이런 거 주지 말고 될 수 있으면 돼지뼈는 간혹 한 보름에 한 번씩 주면은 이 개가 설사를 하던 것을 멈출 수가 있어요. 그것은 민간요법이 되죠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날거가 좋지만 돼지뼈는 날거든 삶은 거든 뼈가 약하니까 그 개가 다 씹어 먹을 수가 있거든. 소뼈는 너무 단단해서 못 먹고 닭뼈는 그냥 생키지만은 속에서 장을 찌를 수가 있으니까 닭뼈 같은 건 안 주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거는 이제 양파나 마늘, 포도 그건 개하고 관계없는 거예요. 원래 육식동물이거든. 그러니까 그거는 채식은 뭐 개가 좋아하지 않는데 만약에 이 개가 대변이 너무 딱딱해. 사람하고 똑같아요. 야채를 좀 섞은 맛있는 고기와 섞어서 주면은 그 부드럽게 변을 볼 수 있는 그런 건 있죠. 그러나 될 수 있으면은 식물질은 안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아무 이상 없으니까.